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22장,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부터 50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왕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은 북쪽에 아합의 자녀들, 북쪽에서 왕이 많이 바뀔 때 여호사밧 왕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정리한 표가 어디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 나눠드린 거 표를 보면은 이 여호사밧이 남쪽에서, 네, 여기 보면 여호사밧이 남쪽에서 왕을 하면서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그리고 여호람까지 이렇게 오므리 왕조를 거의 여호사밧이 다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사밧이라는 왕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여호사밧은 지도로 보면 이쪽에 있는 남유다의 왕인 거고 여호사밧은 솔로몬의 직계인 거죠. 그런데 이 여호사밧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려고 했었던 왕으로 성경은 표현합니다만 완벽하지 못했어요. 그게 이제 아쉬운 건 거예요. 근데 이 여호사밧이 오늘 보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행했는지 이야기를 나오고 그 중에 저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에돔에는 왕이 있지 않고 보면은 오빌로 48절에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는 여호사밧이 어떻게 되느냐? 여호사밧은 남쪽에서 왕을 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근데 산당은 제하지 못했고, 그리고 아합과 사돈이었고, 그래서 아합이 전쟁 나갈 때 여호사밧도 같이 갔었는데 여호사밧은 죽지 않고 살아서 왔죠. 그 여호사밧이 남쪽에서 그렇게 강력하게는 아니지만 솔로몬의 유산으로 정치를 했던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사밧이 자기 나라가 강해지려고 하다 보니까 무엇을 고민을 했냐? 유통, 무역을 생각을 했어요. 무역으로 성장한 왕이 누구였냐? 솔로몬.
솔로몬에 보면 솔로몬이 오빌로 금을 보냈다라는 내용이 솔로몬 열왕기상 기록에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이 세세히 보지 못했지만 무슨 얘기냐? 지도를 보면 우리가 이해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유다의 영토입니다. 실제적인 영토인데 여기에 보면은 예루살렘이 있고 유다가 이만큼의 실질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암몬과 밑에 이쪽 에돔이란 지역인데 이쪽에도 에돔의 왕이 없으니 유다 여호사밧이 여기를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블레셋 지역 대부분도 솔로몬 이후에 다윗 때 이미 다 쳐버렸고 솔로몬 이후에 영영권으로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지도가 이렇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 지도가 보여주는 솔로몬이 돈 벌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지도가 확 커졌죠. 확 커졌는데 여기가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갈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여기가 이제 솔로몬을 포함해서 지역이에요. 근데 여기 파란색으로 희미하게 하나가 보여요. 여기가 뭐냐면은 지금 홍해인 겁니다. 여기에 지도적으로 보면 이쪽이 다시스인데 이쪽 다시스에서 해상무역으로 온 물건이 이쪽 블레셋 쪽에 이쪽에 내리면 여기에서 육상 통로를 통해서 이쪽 바다로 보내면 지중해하고 이쪽 홍해로 연결해서 빠져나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이쪽으로 이집트 쪽으로 수에즈 운하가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육상으로 잠깐 거쳐서 이쪽으로 해서 배를 띄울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솔로몬이 여기에서 배를 띄워서 오빌이라는 곳을 가가지고 거기서 금을 채취해 옵니다. 그게 솔로몬 정부의 큰 유익이었어요. 수입이었어요. 오빌이 어디냐? 몰라요. 오빌이 정확하게 어딘지 지금은 몰라요. 그때는 알았겠지. 근데 추정할 때 이 오빌이 이쪽 예멘 쪽이 아닐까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이쪽에서 동쪽으로 쭉 가면 인도가 나옵니다. 인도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요, 배를 띄워가지고 마치 대영제국 옛날에 유명한 헨리 왕 시대 때처럼 바다를 통해서 해외에서 물건을 가지고 온 겁니다. 소위 귀금속을 가지고 온 건 겁니다. 이걸 누가 했었냐? 솔로몬이 한 건 겁니다. 솔로몬이 이쪽 다시스에도 가고, 그래서 솔로몬이 배를 띄워서 신대륙 가가지고 금을 가지고 온 걸로 나라가 부자가 된 건 거죠. 이 역사를 이스라엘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호사밧이 그 역사를 다시 복귀시키고 싶어서, 자, 여기 오빌, 여기 에시온게벨이 이쪽인데 여기에서 이제 배를 띄우는 건 거예요. 여기 보면은 솔로몬 때부터 이 가사나 욥바 이쪽에서 배로 지중해에 있는 물건을 받아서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보내고 오빌로 해서 배를 가져오려고 한 건 거예요. 그런데 이 부귀영화를 다시 가져오기 위해 소위 탐사선을 만든 거죠. 탐사선을 만들어서 띄웠는데 에시온 게빌에서 그냥 띄우려고 할 때 배가 파선해 버립니다. 부두에서. 왜 파선했을까요? 역대하에 보면 역대하 20장 35에서 37절에 보면 배가 파선한 이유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아하시야와, 자, 역대하 봅시다. 말 나온 김에 역대하 20장 35절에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다시스는 저 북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어서 오빌에서 금을 가져와서 이쪽으로 띄워서 이렇게 무역을 한다라는 건 거예요. 그랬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셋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더라. 이 아하시야 왕은 이 다음에 나옵니다. 아합이 죽은 후 아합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사밧 입장에서는 사돈집 도령인 건 거죠. 그 도령과 교제를 하니까 이 아하시야 왕은 성경 기록에 의하면 아버지만큼 악한 왕이었어요. 이 아하시야가. 그래서 이 아하시야 왕이 재위 기간도 짧았어요. 2년 내일 이후에 나타나는데, 근데 핵심은 이 배가 뜨지도 못하고 파손한 이유를 선지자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건 거예요. 여호사밧은 그래도 정직한 왕으로 평가받았거든요. 네가 배가 무너진 이유는 북쪽에 있는 아하시야랑 사귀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교제해서. 여기 여호사밧 사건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묵상에서 뭐가 나왔냐면, 어제 묵상이 아니라 그제 묵상이죠. 그제 묵상에서 여호사밧이 아합과 함께 교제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질책받았던, 선지자를 질책받았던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구와의 교제를 가져감이 그 사람의 실제적인 삶에 영향을 줘요. 아합이 왜 그렇게 됐냐? 이세벨이랑 결혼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합은 이세벨의 영향을 받았고요. 그리고 여호사밧은 선지자한테 혼난 게 아합과 동조화가 돼가지고 혼난 건 거예요.
근데 이제 아합은 죽었잖아요. 근데 아들이 아하시야니까 계속 했거든요. 그랬더니 실제적으로 나타난 게 뭐냐? 하나님이 배를 파손시켜 버렸다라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부분이 있어서 복을 주셨지만 솔로몬만큼 이렇게 무역로를 열어주고 계시지 않다라는 건 거예요. 무슨 얘기냐? 단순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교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교제가 실제적인 하나님의 심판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백로야, 까마귀 노는 데 가지 마라. 처음엔 그래요. 근데 백로가 자꾸 까마귀랑 놀잖아요. 그러면 백로의 다리를 부러뜨리는 하나님이. 여호사밧이 아합 때부터 하나님께서 불편해하시는 걸 알았거든요. 바알 선지자 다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교제해요. 안 좋은 줄 아는데 교제해. 그러니까 나중에 실제적으로 여호사밧의 돈줄을 하나님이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돈을 벌려고 했었던 솔로몬처럼 무역선을 보내려고 했는데 배를 무너뜨려버려요. 그 당시에는 배를 건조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니까. 지금도 조선소가 배 하나를 건조하는데 제가 예전에 알기로는 큰 거 수주 받으면 보통 한 7, 8년 걸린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제주도 수양회 갈 때 타는 배 있죠? 그 배도 건조하는데 발주 받으면 수년이 걸리는 배라고 들었어요. 현대 기술로도 그러는데 배 하나 짓는 게 그 당시에 쉬웠겠습니까? 더군다나 원양선인데 오빌로 보내야 되는데 오빌이 어딘지 몰라요. 근데 거기 가서 금을 가져와야 국내 수입이 GNP가 올라간다라는 거 아니에요. 여호사밧이 이것을 오랫동안 계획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부두에서 파손됐다니까요. 근데 예언자가 나와서 하는 이유가 네가 북쪽과 그렇게 관계를 끊지 못하니 파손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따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냉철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사랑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은영 박사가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우연히 봤는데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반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 근데 친구와 classmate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프렌즈와 classmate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나랑 같이 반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classmate라는 거예요. 그냥 같이 살아가는 친구는 프렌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나와 마음을 소중히 나누는 친구와 화목하게 지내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되지만 너랑 가깝지도 않고 멀리 있는 아이들하고 하는 것까지 다 이렇게 가르친다면 아이들이 쉽게 얘기를 하면 좋지 못한 친구들과의 관계도 소중하게 여긴다라는 건 거예요. 그게 오은영 박사의 <laughs> 맥락이더라고요.
쉽게 얘기하면 친구 가려서 만나게끔 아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오은영 박사의 얘기인데 그 견지로 얘기를 하면 오늘 여호사밧이 망하게 된 건 북쪽이랑 관계 터서 망한 겁니다. 하나님이 보다 보다 안 돼서 여호사밧의 돈줄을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 내 주변 지인을 통한 나의 신앙 고백 나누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요, 나에게 신앙적으로 큰 동역자가 됐던 사람이 있고 나에게 신앙적으로 동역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의 그룹이 있어요. 양쪽 다 있겠죠. 여러분이 나누실 수 있는 사이드를 양쪽 다 나눌 수 있으면 양쪽 다 나눠주시고요. 뭐 그러한 경험이 없는 신앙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그 경험이 있지. 오늘 열왕기상 22장 41절에서부터 50절의 말씀이에요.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겁니다. 여호사밧의 배가 파선하게 된 이유를 역대하 20장 35에서 37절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다. 바로 너의 지인과 너의 인간관계 문제였다라는, 그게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타격이 왔다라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내 주변 지인 통한 나의 신앙 고백을 나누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